안녕하십니까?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월드환경TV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우리 지역의 최대 기업이자 국내 국민을 대표하는 기업으로서의 권한을 가지고 영주시와 영주시민의 대응방안에 나아가고자 합니다.
영주시의회 우충모 의원의 수의계약 사건과 관련되어 영주시 공무원 76명이 징계를 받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주시 우충모 의원의 수의계약 논란이 심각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지난 9월 30일 민감대원 민감도 시스템의 정치 내용과 서울일보 등의 언론 보도를 통하여 우리 시는 SK 주식회사가 자회사가 SK 스폰사인 한컴퍼니를 선정하였고 주요 계약 내용은 계약의 8조 계약일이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의혹을 넘어 지역사회와 정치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오 의원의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과 관련하여 76명의 공무원에게 징계를 내렸습니다. 이들 공무원은 오 의원의 배우자가 지분 33.3%를 소유한 조경회사와 수의계약에서 법적 절차를 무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만기 2004년 가져주신
이러한 계약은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으로 공무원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러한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영 차원 2002년 OCI 단독 경영 전환 후 2007년 OCI 머티리얼즈 주식회사로 변경하였으며 2016년 6월 최대 주주가 SK
이해충돌 방지법에 따르면 지방의원의 가족이 30% 이상의 지분을 소유한 회사와는 해당 자치단체가 수의계약을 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들 이러한 경과는 공무원들이 법적 의무를 얼마나 중시하지 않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더욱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SK계열사의 설립으로 지난해도 머티리얼즈 주식회사로 2021년 SK머티리얼즈 주식의 지분과 지상가스 사업 변경이 분할되었다.
현재 오 의원은 경찰에 고발당한 상태이며 사건은 경북경찰청으로 이첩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영주시의회는 윤리특별위원회를 통해 징계안을 상정하여 공무원들의 책임을 물을 방침입니다.
2022년 5월부로 SK스포츠 주식회사로 사명을 변경하여 우리 지역의 대표 조직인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특정 개인의 잘못을 넘어 공무원들의 책임뿐만 아니라 정치인의 윤리적 의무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영주시와 영주시민들께서는 그동안 국내 대기업인 SK 대표 자회사인 SK스페셜티아의 상속 갈등으로 인해서 SK머티리얼즈로 사명이 변경된 2016년부터 현재까지 전지가
지역 주민들은 이러한 사건을 통해 정치인과 공무원들이 지역사회에 대한 신뢰를 어떻게 구축해야 하는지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인 진행 상황이 주목되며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SK 정치가 자녀들의 소유로 넘어갔을 때 주민들의 상실감을 해소하기 위해 다각적으로.
이러한 논란이 해결되지 않는 한 지역사회의 신뢰 회복은 더욱 어려워질 것입니다. 월드환경TV 오늘의 뉴스였습니다.